아,
우왕. 내가 드디어 히든 검을 찾았어, 여섯 번째.
한번 만들어 보려 이제.
아니, 그래도 얻어야지.
순서대로 놔야 돼.
찾긴 했는데.
너, 너 얻어가.
차례대로 만들어, 차례대로 놔야 돼.
너 얘가 얘가 있잖아. 얘 아이스 블레이드까지 얻잖아 너.
진짜. 맞아, 나 다, 나 그 다섯 개 다 있어.
차례대로 놔야 돼.
여기인가? 여기야?
응.
차례대로 놔.
어? 여기?
위로 올라가.
와, 대박!
써봐. 몇 렙이야?
섀도우 블레이드.
몇 렙 이상이야?
섀도우 블레이드 잠깐만. 어딨냐?
뭐 한번 이제 create 해봐.
어디 있어, 지금? 섀도우 블레이드 안 보이는데?
너 아직 안 얻었는데?
그래? 탭해야 돼?
해야 된 거 아니야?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거지? 못 얻는 거 아니야 이거? 일- 어떤 일정 레벨 이상만 얻을 수 있는 건가? 어? 안녕 로블록스야? 아니 그거보다 일단 크리스탈 블레이드부터 찾자 내가 보면.
뭐지? 나 어, 배지를 얻긴 했는데.
응, 야도 배지 없긴 했는데? 형, 형, 잠깐.
야, 그 다음 크리스탈 블레이드 해봐.
가방 들어가 봐.
응?
가방, 이거 가방.
왜? 없어. 나는 왜냐면 아직 그게 없기 때문이야.
뭐가?
왜냐면 일단 순서대로 얻어야 돼, 나는. 아씨, 크리스탈 블레이드.
아니, 나 이거 순서대로 맞는데?
그 다음 네가 create를 해보라고요, 니가.
아니, 근데 안 얻었다고. 아니, 못 얻었다고. 찾긴 했는데 못 얻었어.
어, 진짜네?
뭐야?
여기에서 어떻게 물음표도 돼 있고, 돼 있어.
뭐지?
저건 아마도 제작자가 만들다가 만 그거일 거야.
아씨, 뭐야, 이거.
Easter egg일 수도 있어, 저거.
재설정 한번 해보자.
맞아, 나도 재설정.
Easter, Easter egg일 수도 있어, 근데.
재설정 다시 한번 해보자.
재설정을 이렇게 만들었어?
어쨌든 저 유튜브 각인데 이거 찍을까?
나 이미 찍고 있어. 아니, 없는데?
없어.
뭐야? 뭐지?
전 아마도 제작자가 아 근데 New Blade라고 있잖아. 더 이상 추가된 게 없어. New Hidden Blade, Hidden Blade가 저밖에 없다고.
맞아, 그거밖에 없는데?
어, 잠깐만, 요것도 달라졌네?
뭐가?
그거, 응. 나 지금 러너팩 샀는데, 내 러너팩이 아니라 이제 또 달라졌네.
응. 그래?
이게 원래 누가 원래 원래 있어.
이게 다 달라.
야, 너 이제 그 내가 뽑은 그거 창 안 쓰니까 빨리 돌려줘.
응?
내가 광선검도 돌려줄게.
응?
트레이드 걸어, 빨리.
야,
트레이드 빨리.
너 없어.
야, 님들아, 이제 썬더 너랑 다른 서버거든.
왜 내가 없어? 그래도, 어? 뭐지? 나 형 아닌데? 아, 망했다.
야, 어쨌든 썬더블레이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여기 대포 있잖아. 야, 하진, 여기 대포 있어. 여기 대포에 딱 그냥 하면은 그냥 이렇게 딱 쏘아가지고 여기를 위로 올라가는 거야. 끝이야, 그게.
아, 진짜.
아직 아침 될 때까지
섀도우 블레이드 얻었다고 뜨는데? 왜 안 되지? 와, 진짜.
한번 제작이라도 해봐. 어쩜 그게 또 Easter egg일 수도 있어. 일부러 또 그거
아, 진짜 그거 찾았다고 완전 이거 지금 촬영까지 켰는데.
한번 해봐. 한번 create 해봐.
잠깐만. 있는 새끼가. 아, 사 층. 사 층, 사 층.
근데 사칭이 아니라 진짜였다면은?
아니야, 진짜.
뚜.
어, 왜 나 형 없지? 뭐지?
미친이 왠지 개 잘하게 생겼는데.
미친.
존나게 잘하게 생겼는데.
뭐지? 근데 왜 형은 지금 트레저 퀘스트에 없다고 돼 있어?
나 트레저 퀘스트 있는데요?
박하진, 너 지금 어디 있어? 닌자 그거 하고 있어? 닌자 레전드? 아니야?
아닌데요? 저 뚱인데요?
아, 그럼 그렇지. 와, 지금 뭐 겨우 찾아가지고 유튜브 켰는데 지금. 아, 짜증난다.
야, 한번 create를 한번 해봐.
뭐라고?
어쩜 그게 또, 어쩜 그게 섀도우, 섀도우 해가지고 못 올 수도 있잖아. 한번 create 해봐.
Create 안 돼, 지금. 자, 트레이딩 가면 어떡해. 잠깐만.
Create 한번 들어가.
잠깐만.
에스에이아이 없는데?
응?
아니, 왜 계속 나 너 따라갔는데 왜 안 되냐? 아니면 내가 위로 안 올렸나봐. 아, 뭐 그래도 섀도우 블레이드 한번 얻어하고. 아니, 뭐야, 씨, 진짜 이 제작자 이.
없는데 너?
아, 일단 섀도우 블레이드부터 얻자고. 아니, 제작자 인성. 완전 인성 파탄이네.
제작단테 한번 문의해볼까?
근데 제작자 이름은 몰라. 하지마, 너 알아?
아니야, 이거 클럽에 가입하면 알 수 있어.
클럽에 가입하면이 아니라 그냥 게임 하면서 알 수 있어.
응.
뭐, 못 먹어.
아니, 뭐야 이거.
음, 이거.
아씨, 크리스탈. 크리스탈 내놓으라, 이 자식들아. 응?
잠깐만.
어, 너 보인다. 바깥에.
여기 있는 게 대포가 있어.
나 촬영 켰는데 본명을 공개하면 어떡해.
안, 안 알려주면 되지, 지금. 어쩌면 누군가는 이미 찾았는데 안 된 걸 수도 있지.
안 올, 안 올리면 되지.
아니면 섀도우 블레이드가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선착순인가봐.
응. 개소리야, 그건. 아니야, 그건 아무래도 개소리 같아. 왠지 알아? 이건 지금 이 썬더블레이드 다 얻을 수 있는데 왜 시- 굳이 섀도우 블레이드만 못 얻냐 이거 아니야.
그러니까
섀도우 블레이드 다른 거 그냥 말 그 자체로 히든이라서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건가?
어쩌면 그 섀도우 블레이드 안 주는 걸 수도 있어.
일단 빨리 가기 위해서 선착순을 꺼내줘.
했지만
빨리.
안 됐어? 그거 제작 안 됐냐?
없다니까. 못 얻어.
대포가 어디 있어, 형?
아, 씨, 제작 어디서 했냐?
대포가, 대포가 어디 있지?
졸라 빨라.
대포 위치.
에프 위치 알려줄게.
가운데 호수로 와.
나 이미 내려 올라왔는데.
아니, 진짜 뭐야?
가운데 호수로 오라고?
어, 니 위에서, 어, 이거, 이거, 호수로.
나 내려간다. 나 여기 데일리 리워드에서 있다.
이렇게 뭐 난 시작 지점이야. 오케이, 나 왔어.
따라와.
어, 저기 있네, 대포. 그,
타.
어, 잠깐만, 나 떨어졌네.
<laughs> 미안, 내가 밀쳐냈다, 너. 내가 좀 몸, 몸으로 밀쳐냈어.
미쳐냈어, 응, 생각이 안 나가.
어, 얘도 여기 올라왔네? 안녕, 친구야? 반가운데, 상당히?
쟤 옆에서 알짱거리던 놈이야.
아, 레알이야?
응. 오케이.
근데 여기서 이거 썬더블레이드 여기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. 야, 크리스탈 블레이드도 찾아보자.
위에서 찾아. 아침대. 아침대라며. 형 아침이지?
응.
형 봐봐. 여기야. 앞으로.
아, 씨, 뭐지?
앞으로, 앞으로.
앞으로
형, 내가, 내가 보는 쪽으로 가서 봐봐.
아니, 진짜 섀도우 블레이드 이거 뭐야?
이 원래 저기, 저기. 저기 아니야? 아, 아니네? 형도 우리 아니야.
가고 있어.
형, 지금 동굴, 동굴이 그쪽에 있어, 없어, 아까?
그렇지, 뭐였지? 여우 삼백칠십오 번? 파란색.
아니네. 코드도 아닌데?
가고 있어.
코드도 아니야. 아, 진짜 섀도우 블레이드 이거 뭐야? 겨우 찾았는데.
그러니까.